기술인지 마술인지 모를 놀라운 속임수. 속임수와 기술로 무장하고 도박에 전부를 건 사람들 일명 타짜. 김창희 씨 역시 과거엔 한미천 잡겠다는 욕심으로 도박 기술을 익혔다. 하지만 도박빚을 도박으로 갚는 건 언발에 오줌 누는 격. 결국 자신과 같은 피해자가 더 늘지 않도록 속임수 기술을 인터넷에 공개했다.
전국으로 하면 타짜가 한 3,000명이 된다고 하는데 그에 의해서 피해자가 많을 거라 생각하고 전체 공개를 하게 되면은 아마 그 피해가 없지 않겠.
타에서 펼쳐지는 광경은 그야말로 놀랄 노자. 없던 패도 생기고 있던 패도 사라진다. 두 눈 부릅뜨고 쳐다봐도 대신도 속일 속임수로 여전히 도박장엔 사기가 판치고 기술이 난무한다. 더하고 덜한 건 그야말로 백지 한 장 차이. 재미삼아 했던 푼돈 노름에 인생이 담보 잡히는 기막힌 순간 역시 눈 깜짝할 새 찾아온다.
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blackjoy 씨 나와주세요. 어서 오시기 바랍니다. 예. 이름이 굉장히 특이합니다.
예, 화투 기술자를 타짜라고 하지요.
네네.
그 카드 기술자를 마귀라고 합니다. 근데 화투 카드 두 가지 기술 다 사람을 블랙조이라고 합니다.
집안은 무사하십니까?
예, 복불복으로 살고 있습니다.
<laughs> 여러분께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비밀 스포츠. 타짜의 놀라운 비밀. 타짜의 기술 제2탄. 그 위험한 비밀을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. 비밀 스포츠. 타짜의 기술 제2탄.
네, 블랙조이가 맞으세요?
음지에서 양지로 나온 전직 타짜 김창희 씨.
아, 이분은
타짜의 전투 손기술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방금 본 스페이드 에이스를 기억합니다.
분명히 섞었는데.
교차로 한번 섞고 또 섞고 길이로 깔끔한 마무리. 과연 타짜는 카드 처음 성공했습니다.
저게 다 기술 이름인가 봐요.
윗장과 밑장 이 두 장의 카드를 기억하십시오.
우와, 섞었는데.
카드는 섞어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말짱 도루고?
30장씩 있는 거 아니에요?
세번입니다. 또 세번 갖다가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
7번 카드 4 올려놓고
동맹이,
카드는 4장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.
아무것도 안 했는데?
카드를 자유자재로 다루는 타짜.